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억덕게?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도현 내일 보냐?
내일 뭘 봐?
너 안 봐? 너 안 와?
뭔 소리야, 뭘 본다는 거야?
이게 뭐 어디 어디서 뭘 보는데?
아니 내일 안 만나냐고.
아, 난 또 영화 보냐.
뭐 할까?
아니 내가
아,
공격?
돈을 안 내주면은 안 나온대.
하나무라?
탱크를 아무도 안 하네.
돈을 내줘야 되는데 안,
이게 뭔 개소리인지.
나갔네.
돈이 안 내줘.
수고했어요.
와우.
공익이니까 내달라 이건.
그건 끝이다.
진정한 자아의 형체가
그건 아니지. 이제 요번 달이면 끝나는데.
요번 달에 끝난다는 거야.
누가 요번 달이면 끝나?
저 도현이 요번 달에 끝나잖아.
진짜? 와, 시간 진짜 빠르다.
아니,
십일월인가?
십일월인데요?
그치.
뭐야? 그럼 많이 남았잖아.
그렇게 많이도 아니지.
뭘 처먹는 거야?
게토레이.
감시기지 지브롤터에
십일월이면 내가 천팔십 Ti 끼고 게임 못하고 있을 때네. 내려가가지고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먹고 토나 해라. 배터리
말 개심하게 하네.
너도 김진한테 말 개심하게 했잖아.
걔는 욕먹을만 했어.
인정.
뭐 그닥 할 말은 없네.
할 말이 없을 거야. 걔는 정말로.
티모 아무도 없네. Hi hi. 아, 우리 트리 이력서 어떻게 해줘, 어떻게 좀 해봐.
순간 배필인 줄 알고 내렸더니 그냥 누워버리네.
하, 한주. 내 안에 용이 뜨겁게 불타오른다.
한조. 한조 먹이 중.
진정한 자아의
뭐야.
아, 소리, 아, 또.
형체가 없.
사 일.
한조 먹이 중 kill death 영 점 구오. Oh my god.
야, 니네
영 점대?
영 점 구오?
야, 야, 야,
Oh my god. Oh my god.
한 목숨에 하나 잡을까 말까?
<laughs> Oh my god.
야, 니네, 아이, 씨발, 야, 니네 몇 시까지 놀 거냐고.
한 목숨에 한 번 잡을까 말까?
내 생각엔 갈래화살 한 목숨에 한 번씩 쏘고 한 명 죽이는 것 같은데.
또, 알았잖아.
아니, 아니야. 그러니까 갈래화살 쏘고 딸피만 쳐놓는 거지.
뭐, 게임.
영 점 구면.
그러니까 아,
아니, 잠깐, 국민이를 옆에서 때릴 수 있잖아.
피 십 남기고 죽는 거.
알피 병신인가 어떻게 할 거면.
미야.
내가 네 저승사자다.
적을 칠 시간이 반갑군.
나 솔저도
아, 왜 그래, 또.
악감정은 없습니다.
쉽던데. 솔저는 근데 에너, 데, 데미지가 약해서 개피가 남어.
나 악마의 속삭임이 따로.
그래서 하기, 하기 싫어. 개피 남고 도망가는 거 보면 족같아.
자, 음파 한번 쏴봐라.
평화가 함께하기.
아니, 오버워치를 왜 하는 거야?
배그 하기 싫어서.
이 듀오 빼고 아무도 안 들었네.
너무.
배그 하기 싫어서 안 했어.
오, 겐지.
옵치했어.
자리야. 솔리저.
앙 기무띠 섬광 기무띠.
어, 나이스. 윈스턴 뛰었고.
야, 그 좋아.
오케이, 윈스턴 잡았고.
야, 내려갔다, 내려갔다. 내려가자, 내려가자.
반대편 가자, 반대편.
내려가자.
제일 좋아.
할만해.
아, 따 개 아픈 거.
오, 이 씨발년이.
나도 오래 오버워치 좀 해.
어, 자리야 갇혔다, 쟤네. 힐팩방에.
피부과적인 이야기.
자리야 잡자, 이거.
앙.
잡았고.
야, 뭐야. 한조 존나 잘하는데? 영 점 구오 뭐야.
잘한다고?
위장, 위장이야? 씨발?
뭐야, 이거.
존나 잘하는데? 아, 아니야, 이거는 어쩔 수 없어.
위장은 아닌 것 같은데.
저 혼자, 혼자 있었어. 스킬도 없었을걸, 아마.
야, 윈스턴, 윈스턴, 우리.
내가 잡았다!
메르시. 나이스. 위도야?
아니, 아까 스킬도 다 빠졌었어. 고릴라 잡는데.
위도우 있다. 위도우 반피.
얘네 민다. 민다, 얘들아. 얘네 밀어.
떨어졌어, 떨어졌어. 루시우 개피. 아, 못 잡았네. 솔저 어딨어?
솔저 왼쪽 위.
삼 층에 위도우.
아, 죽었다. 너무 뒤에 배치돼 있는데? 우리 팀?
우리 팀 너무 뒤에 있어.
너무 뒤에 있는데?
자만은 조잡한
지하에 루시우.
우리 궁 많으니까 궁으로 버티자.
조화의 길을
그러고 싶은데.
뭐야.
자리야 컷.
메르시아 힐러 해놨어, 내가. 야, 이 층에!
저격수 컷.
우리 팀 이 층! 우리 층, 우리 팀 이 층! 우리 이 층! 우리 이 층에! 고릴라, 우리 이 층에 고릴라.
나 잔다. 나 잔다.
좋아.
아, 고릴라 개핀데.
아, 저기 앉아있네.
평온을 받아들이시오.
야, 오른쪽.
위도 지하. 엔간한 거 다 지하.
공 쳤다.
윈스.
오케이.
떨궜다. 목표.
Oh my god. 야, 씨. 아이, 죽었지?
아, 죽었다. 이거 부활 각인데 깝이다.
음, 밀렸고.
메르시가 먼저 죽어서.
<clears throat> 야, 근데 너네 딜러, 다 딜러 한 거야?
순환이 다시 시작되리.
내,
왜 나는 한 번밖에 안 죽었어.
내가 딜러 메달 동메달이야, 지금. 딜.
뭐, 딜량?
어. 힐러인데.
그러면은 우리 나머지 두 명이 좀 에반데?
<laughs> 에바잖아.
내가 금인데.
에바잖아.
위도.
어, 뭐야. 위도다.
오른쪽 이 층.
오른쪽에.
위도.
아, 이게 안 맞네.
잘랐다, 잘랐다.
한조 앞에. 부조화.
화물 개 밀린다.
오케이. 야, 고릴라. 나 죽어, 나 죽어. 고릴라 죽어. 아, 죽었다. 부조화 걸고 죽었어. 개피라.
일단 위에서 잘랐고.
Oh my god.
두 명 짤. 왼쪽 이 층 자리야. 일 인공, 기모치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고릴라 위주로 붙였다. 붙였다, 고릴라.
둔피 떴다.
꼭대기다. 야, 조금 더 둔피.
화물에 둔피.
둔피 죽었다.
짤.
마음을 여시.
우리도 둔피 있네.
음.
자리야 떨어졌고.
아, 죽었다, 나. 죽었다.
아, 도와주러 왔는데.
죽자마자 궁 찼네.
자리야 개피. 부활했지만, 아, 부활이 없네.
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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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가.
잠깐 틀어졌을 뿐.
용 간다, 용 간다.
뭐 용창년?
어우, 삼금.
말 개심하게 하네.
우주와 하나가 되시.
왜, 누가 심하게.
친구가.
뭐라는데.
갑자기 창년이래.
아니, 용창년이라서 뭐.
<laughs> 개심했네. 개심했네. 갑자기. 일 층 솔저, 오른쪽. 한조 개피.
솔저 부조화. 나 궁 있다, 지금.
초월할 준비가
초월 있음. 고릴라 부조화. 어, 없어. 고릴라 없어졌다. 부조화. 야, 자리야 왼쪽으로 왔어.
원래 위에 있다. 왼쪽 이 층에.
자리야 왼쪽. 자리야 왼쪽. 오, 씨발.
옥상에 고릴라 왼쪽 이 층에. 자리야. 자리야 한, 화물로 붙었다.
어우, 씨발.
고요를
나 죽을 뻔했어.
얘, 얘네 자탄 한번 오거든? 조심해. 초월 빠졌으니까.
어, 어떡해?
그대야 스스로의 적.
어떻게 해야 돼? 아나. 아나 개피. 뒤에.
한조 개피.
승리는 우리의 운명.
아, 씨발.
아, 한조 개피.
이거는 그냥 피지, 피지컬로 우리가 밀리는데?
주먹한대. 아니, 피지컬 우리가 더 좋은데 탱이 없어.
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
피지컬로 밀린다, 이거.
의심의 그림자 그리움.
자탄이 뭐야? 아, 자리야탄? 아,
중력자탄.
운명과는 다른 결과로군.
역시 일 인공 기모치.
그대 안에 혼돈이 있어. 평온을 받아들이시오.
둔피 형 좀 말려봐. 둔피 좀 아닌 것 같아. 솔저컷. 윈스 개피거든? 아이씨, 궁 써버리네.
낙담하지 마시오. 처음의 무지를
고릴라 개피인데? 저 잡어! 개피야! 아이고야. 도망갔네. 포커싱 존나 안 된다, 우리 팀 진짜.
개피 아니던데, 근데? 내가 반, <laughs> 때렸는데.
아, 그래? 아나가 피 회복해줬나 보네. 넘어가기 전까지 피 많았는데.
그대 마음속에 번뇌
오, 이거를? 이걸 막어? 밀릴 것 같은데?
아, 그래서 세 번밖에 안 죽었다.
못 밀 줄 알았는데.
아니, 맞게 했는데 밀지 못할걸? <laughs> 고로 질 거야, 아마.
아! 위도우 뺏김. 음, 내가 한조 해야지. 어차피 질 거, 하고 싶은 거 하고 해야지.
하고 싶은 거 말고, 잘하는 거. 한조 잘해?
자리야? 또 그거 하자고?
아, 뭐, 잘하는 거 하라고. 아, 맥크리 잘하네.
잘하는 거 안 할 거야. 하고 싶은 거 할 거야.
맥, 맥크리 사 점대네.
초고추장 만들게. 나 친구랑. 자리야 계속 때려가지고.
에이. 자리 앞, 자르기 바쁘겠구만.
자리야, 너 다음에는 이 초 컷 당할걸? 아마?
<laughs>
<laughs> 내가 계속 때려서, 얘랑. <laughs> 어.
계속, 계속 때리는 건 좋은데, 방벽 깬 다음 때려야지.
우리 방벽도 그냥 때려, 우리는.
방벽 때리고, 깨트린 다음 때리라고, 깨트린 다음.
어, 깨트리는, 깨트리고도 때릴게. 계속 때릴 거야. 우리 그냥 계속 쏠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계속 쏴.
겐지, 겐지 튕겨도 계속 쏠 거임, 그냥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냥 무조건 그냥.
그거는 뭐, 어쩔 수 없다. 어, 본인 그거라.
<laughs>
공격 시작까지 의사가 필요한가요?
본인 부주의라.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매드도그가 됐네.
삼각단이 처맞기 전까지는. 처맞기 전까지는.
아, 출근하기 싫다. 아, 씨발.
출근해야지.
내일 하루 나가면 하루 또 쉰다. 기모띠.
어,
아,
그건 안 하면 되잖아.
축하.
아, 기모띠.
말을 해.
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아니, 틀린 말은 아닌데,
원래 잘하는 거야, 이게. 잘하는 거야. 미친 쏠맥이야.
간당.
농담이야.
간당.
아싸, 한 십 초 컷 당할 것 같은데.
Oh my god.
잔다.
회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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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복. 어, 뭐야. 아니, 다 내려왔어. 미친 새끼들.
역시 바로 죽고.
<laughs> 세 명 내려왔어.
라인 떨굴게. 어, 라인 개핀데. 아, 개 아깝네.
다 내려왔어.
어, 솔저 개 빠르게 도망가네.
원래 솔저 빤스런 죽여주잖아.
아이, 존나 아프네. 아, 예, 힐러나 해볼까?
어! 아나 씨발. 후개핀데. 아, 뒤에 있었다. 머리 위에. 오케이.
간만에 안 하나 해야지.
와, 재미지 봐. 저 아나가 계속 꼽아놓네, 저거. 아나가 계속 꼽아놔.
어, 그리고 화물 언제가?
Oh my god. 힐 밴이얌.
왼쪽 뒤에. 뒤에 맥, 뒤에 맥, 뒤에 맥. 지었다.
오케이.
뭐 힐 밴이다. 라인인가?
라인 개피다.
솔저 오른쪽. 어이, 바스 달달하구만.
조까 이 새끼들아! 조까 이 새끼들아!
이야하! 바스 달달하구만.
개꿀자리.
불안.
빨리 자리 잡아. 겐지 나왔다, 겐지.
앙, 기모띠? 시즈 탱크 기모띠.
맥 사운드를 하는데. 위에 있나 본데.
그러게.
위에 있네.
위에
잔다. 아이씨, 방벽.
대학생 같은
야, 겐지 있다.
아! 튕겼어.
반말인가?
<laughs> 다 죽어버리네.
얼마나 물어봤는데.
아, 맥 잡았는데.
<laughs> 아나, 으악! 아나, 으악!
야, 그래도 그 잠깐 사이에 나 맥 잡았다.
<laughs> 기보띠. 어떻게 가면 좋을까? 어, 튕기기 빠졌다. 튕기기 빠졌어요.
우리 맥 뭐, 뭐 믿고 저렇게 앞으로 가?
Oh my God.
여기서 이제 입구 컷인가?
이제 입구 컷 당하는 거지.
아나 자는 것 같은데.
그 잡을 수가 없어, 근데.
아, 라인 만핀데.
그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라 킹스티온.
방벽은 녹여주고.
역시 바스티온. 아, 겐지 힐 밴이다. 여기 있다, 여기 벽 뒤에 숨어있다. 나루 겐지. 존나 늦었죠?
오케이, 솔저 죽였고.
이미 밀었죠?
겐지 왜 나를 죽이러 안 오고 저랬을까?
겐지가 삽질하네, 상대. 아나랑 쌍으로.
궁 받고 뒤에서 궁 받고 흑인이랑 싸우고 있네.
어, 위도 나왔다.
윈스턴? 아, 위도우 나왔네, 위도우.
위도, 위도, 위도.
그리고 저거랑 저거 로봇, 로보트랑
라인 원, 라인의 디바네.
디바. 어.
뭐, 바스 견제하려고 꺼낸 것 같은데.
어, 그렇겠지. 어, 뭐야.
야, 세 명이나 잘렸네.
방벽이 까졌어. 와. 와우, 깨졌어.
바스 뭐야? 두 번 죽는 거.
나 바로 깨졌어. 위도우한테 뭐 맞았어.
오랄벤.
위도우한테 뭐 맞음.
아자 킹스티온.
아우, 덩치가 커서.
아, 잠깐만, 메르시 오면 가자.
오, 씨발. 근데 이거 있어도 안 돼. 저거로 막잖아. 거의 다 터트렸는데?
어, 예, 많이 잡았다.
로버트도? 어.
되겠는데?
잡았고.
어, 이겼네.
와우.
역시 킹스티온.
킹스티온! 킹스티온!
나의 뽕!
<laughs> 뽕 지렸다.
나노! 킹스티온!
<laughs> 나노 킹스티온. 나노 킹스티온 다 잡았어, 아까 진짜.
킹갓.
와.
킹갓 뽕스티온.
<laughs> 개꿀이네. 개꿀 인정합니다.
팥찌 먹어 가자. 킹스티온이다.
<laughs> 아까 그 궁으로 다 잡은 걸걸? 궁으로?
역시, 역시.
아. 아, 이거 그 궁으로 다 잡은 거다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존나 셌어, 진짜.
뭐야, 나로 안 줬나? 나 준 거 같았는데? 끝나고 쓴 건가?
어.
오케이, 오케이, 수고했어.
나이스.